네, 안녕하십니까. 안태희 국장입니다. 아, 사월 십일 국회의원 선거 당선자 모시고 말씀 나누는 시간. 아, 오늘은 두 번째로 청주 청원구에서 당선하신 더불어민주당 송재봉 당선인님 모시고 말씀 나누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축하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아니, 목소리가 <laughs> 아직도 잠겨있네요.
<laughs> 마지막 날 열두 시까지 할 수가 있잖아요.
네. 어, 네.
그런데 그 방송을 통해서 차량 방송은 아홉 시까지예요.
음. 어.
그러니까 그때까지 그냥 열심히 막 소리를 질렀더니만, 예.
다, 다니면서 오창이고 어디고 다니시면서
그렇죠. 오창서부터 율량동, 뭐 사천동, 뭐 두루두루 이렇게 다녔습니다.
음. 음.
예.
그 개표 방송 보니까 뭐 출구조사는 이기는 걸로 나왔는데 한참 동안 김수민 후보가 앞서더라고요.
네.
그게 개표가 어떻게 돼서 그런 거예요?
예. 그러니까 그, 그 바람에 항의 많이 받았습니다.
네.
잠 못 이룬 분이 많다고.
아, 일찍 결론 난다고 하더니.
<laughs> 예. 이거 아, 겨-, 결과가 안 나오니까 잠을 못 자고 이게 새벽까지 기다렸다 이런 분들이 많았는데, 이게 아마 투표함의 그 이 개봉의 순서 때문에 그랬던 것 같고요.
네. 음. 어. 음. 음.
그리고 그 청원구는 전통적으로 예, 북이부터 시작해서 함을 열기 시작하는데, 아무래도 북이는 상대적으로 좀 고령층들이 많은 그런 지역이다 보니까 거기서 격차가 좀 많이 나고, 그 다른 지역에서 조금씩 조금씩 보충되면서 이 가다 보니까 아무래도 중반까지는 어 제가 늘 지는 걸로, 예전에 변재일 의원 때도 늘 중후반까지는 지다가 마지막에 오창을 열면, 예, 거기서 이제 결, 결론이 나는, 예.
네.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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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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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아파트 단지 표가 나오면서부터 역전하는군요.
그렇죠. 예.
아, 그래서 이번에
이번에도 그 같은 패턴으로, 예, 진행이 된 것 같습니다.
그 선관위 분들 앞에 오창읍부터 하면 안 될까?
<laughs> 그러니까 말이에요.
<laughs> 아, 그래서 그랬군요.
<laughs> 예.
왜 출구조사랑 뭐 다른 건가?
네.
막 다른 데는 막 바뀌는 데도 있어가지고 저도 새벽까지 보느라고 좀 잠을 못 잤습니다.
맞아요. 혹시 마음 졸이진 않으셨죠?
아니, 그렇지는 않, 만약에 청원구에서 출구조사를 뒤집을 정도면은 지금 같은 결과는 안 나왔을걸요, 아마.
<laughs> 네. 네.
그랬을 건데, 그래도 궁금해서 계속 지켜봤습니다.
네.
이 년 전에 이제 청주시장 도전하셨다가 고배를 마셨는데, 아, 다시 화려하게 이제 복귀를 했습니다.
네.
아주 저는 볼 때, 어, 신의 한 수다. 청원구로 그 많은 경쟁자가 있고 오선의 변재일 의원이 있는 데를 어떻게 갈 생각을 했겠냐.
네.
그렇게 지금 와서는 잘하셨다고 하겠지만 그런 과정, 좀 남다른 소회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예, 어, 많은 분들이 처음에 무모한 도전 아니냐 이렇게 얘기하는 분들이 참 많았었고요.
음. 네.
어, 워낙 이제 변재일 의원이 오선이지만 건재한 상태였고, 또 이재명 그 당대표와 또 정치적인 어떤 그 입장을 같이 해왔죠.
음. 음.
대선 때도 그 친명계로 분류되면서 일 조기에 아마 그 지지선언을 하셨던 분이라서 가서 경선해봐야 안 될 거야 이런 생각들이 많았던 것 같은데, 제 고민은 그 청원구가 좀 바뀌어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음. 음. 음.
어, 변재일 의원님이 일을 잘 하시고 역량이 분명히 있으시지만 그래도 이십 년 이렇게 계속 해오시다 보니까 음.
음.
이제는 좀 새로운 인물이 새로운 방식으로 좀 청원의 비전을 만들고 또 유권자들에게도 뭔가 조금 더 좀 이제 진취적이고 역동적으로 다가가는 그런 청원이 필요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가지고 이제 크게는 세대 교체론을 들고 어, 도전을 했는데, 결과적으로는 아마 유권자들에게도 그렇고 중앙당에도 그런 의견이 상당히 좀 그 수용이 된 것 아닐까 뭐 그런 생각을 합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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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음.
예.
아, 그랬군요. 아, 그, 그러면 이범석 청주시장이 당선 축하 메시지 보내던가요?
음, 어제 그 시청 아마 그 담당 직원이 어, 가지고 오셨더라고요.
음.
그래서 늦은 시간인데, 아, 이렇게 직원분들 퇴근도 못하고 그 시간에 오시게 해서 제가 좀 죄송하더라고요.
음. 어.
개표를 좀 빨리 했어야 되는데, 예.
그 뭐, 청주시장이 뭐 전화라도 한 통 했습니까? 아직은?
아직은 바쁘신가 봅니다.
아, 아, 서로 바빠서.
예.
네, 알겠습니다.
예.
<laughs> 근데 그, 저, 경선이 남달랐잖아요.
<laughs>
여야가 열한 명인가였고, 뭐, 민주당뿐만 아니라 저쪽 당도 상, 아, 저, 저, 그 국민의힘도 상당히 복잡했고, 거기는 또 낙선자가 상당으로 옮겨오고 막 그랬는데, 일단 그 민주당만 따져보면, 아유, 그 후보자도 많고 해서 그 후유증 같은 건 없었습니까?
예, 맞습니다. 예. 네. 예. 어, 뭐, 후유증이 안 생길 수가 없죠.
음.
어, 왜냐하면 그 본인의 인생을 걸고 도전하는 거잖아요.
네.
어쨌든 국회의원은.
네.
그러면 최소한 경선까지는 간다, 이게 목표일 거 아니에요. 물론 당선이 목표지만 그래도 당내 경선까지는 가, 간다, 이런 게 목표인데, 뭐 결과적으로는 경선까지 못 간 분들이 또 여러 분 계시잖아요.
그렇죠. 음. 음. 네.
그리고 청원은 제가 보니까 경선을 두 번 했잖아요. 또 사실상은.
아, 그렇죠. 네, 네.
예, 처음에 변재일 의원님을 포함해서 다섯 명이 경쟁을 하다가 이 나머지 네 분이 결과적으로는 이제 그 본선, 그러니까 최종 경선 무대까지 못 올라와서 사실은 끝났는데 갑자기 영입 인재가 들어오시는 바람에 그러니까 제 입장에 보면 경선을 두 번 한 꼴이, 그러니까 엄청 좀 긴장도가 또 높기도 했고 뭐 그런 과정을 거쳐서 오다 보니까 좀 힘든 면이 있었는데, 그렇지만 이제 그 초기에 그 다섯 명이 경쟁하고 국민의힘에서 또 다섯 명이 경쟁할 때는 재미있기도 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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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맞아요. 어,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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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렇습니까?
<laughs> 그렇죠.
<laughs> 같이 다니면서?
행사장 가면 열 명이 서로 같이 뭐 인사를 하다 보니까 서로 양보도 하고 어떨 때는 뭐 명함을 모아서 같이 주자는 농담을 하기도 하고 또 가끔은 차도 한 잔씩 모여서 하기도 했어요.
어, 어, 네. 음, 음, 음. 아, 그랬었어요?
여야 구분 없이 또 사진도 같이 찍고, 예, 그때 그 농담으로 끝나면 꼭 우리끼리 모여서 친목계 만들자 이렇게도 얘기를 했었는데 뭐 실현될지 모르겠어요.
오, 뭐 사진 찍은 건 봤어요. 네. 음, 음,
그러나 이제 그럴 정도로 그 초기의 경선 과정은 상당히 좀 이렇게 어, 서로의 배려도 있었고 또 경쟁하면서도 뭔가 좀 유권자들에게 즐겁게 선거운동을 했었는데 이제 막판에 오니까 상당히 좀 치열해지긴 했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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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 보니까 선거 이제 개표가 끝나고 그 다음 날 사월 십일일 아침 일찍 김수민 그 후보가 낙선 인사를 하더라고요.
네. 네.
그게 보니까 이제 사 년 후에도 할 거야. 이거를 좀 보여주시는 것 같기도 하고 어쨌든 이번에 같이 경쟁을 하셨는데 김수민 후보에 대해서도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아, 예. 김수민 후보하고 정말 그 오랫동안 같이 그 청원구에서 만나고, 어, 같이 그 같은 행사장에서 늘 이렇게 어울려 다녔죠.
음. 네.
어, 어딘가 인터뷰한 걸 보니까 김수민 후보가 저, 저 송재봉 만나는 게 남편보다 더 자주 본다.
어, 맞아요.
<laughs> 어.
어, 저희한테 와서 말씀하신 것 같은데?
아, 그래.
네네.
예, 또 다른 어떤 지면 인터뷰에도 그렇게, 예, 한 걸 본 적이 있는데, 그러다 보면 정도 들고 또 서로에게 대한 측은지심도 생기고 그러는 것 같습니다.
어. 음. 음.
그래서 정말 뭐 결과적으로는 제가 됐지만 그 굉장히 그 마지막까지 정말 그 진심을 다해서 열심히 하시는 모습 보여주셔서 또 역으로 제가 긴장하기도 하고 또 감동하기도 하고 그랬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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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마 좋은 정치적 경쟁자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또 앞으로 뭐 어쨌든 정치의 목적이 상대를 제압하는 데 있지 않잖아요.
네. 음. 음. 음.
결국은 더 좋은 지역, 또 더 좋은 대한민국을 어떻게 만들 것이냐를 가지고 경쟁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 좋은 선의의 경쟁자로 앞으로도 음. 계속 만나고 또 갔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김수민 그 후보랑 인터뷰하면서 기억났던 게 오월 삼십일이 국회의원 등원하는 날이라고 봐요. 오월 삼십일일은 그 자녀 낳았잖아요.
네. 예.
첫 돌이랍니다.
아, 그래요.
꼭 저 등원하시면 축하 메시지 좀 전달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예. 아, 네. 꼭 그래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음.
네.
근데 선거 때, 에, 뭐 초반부터 이길 거라고 보셨습니까? 맨 처음에는 사십이 대 사십이가 나오고 그랬지 않습니까?
네.
아니면 언제부터 아, 이길 것 같다, 뭐 그래서 전략을 새롭게 뭐 짰다든가 그런 과정이 있었, 있었나요?
어, 그 경선이 끝나고 그 아무래도 이제 그 민주당 입장에서 보면 후유증이 있었죠.
음. 네.
예, 경선에 탈락한 분들의 지지자 입장에서도 실망이 컸고, 또 변재일 의원을 이제 컷오프하는 바람에 또 과연 시도의원들의 반발도 또 있었고, 또 그 적극적인 지지층들이 있었으니까 이분들이 그 실망해서 여러 가지 그 부정적 기류가 형성되기도 했고, 뭐 그런 상황에서 그때 여론조사를 했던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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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아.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사십이 대 사십일 딱 동률이 나왔었는데, 어, 그 당시에도 그런데 현장에서 만나보면 체감하는 여론은 굉장히 좋았거든요.
음. 네. 네.
어, 그래서 뭐 잘 그 이 실수하지 않고 그 꾸준히 해왔던 대로 진정성을 가지고 유권자들 만나면 어, 승산이 있겠구나 이런 생각을 가지고 그 꾸준히 하던 대로 정말 어, 열심히 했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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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네.
예.
알겠습니다.
예.
그 이제 그동안 시민단체 활동가로도 하시고 청와대 행정관도 하시고 이번에 이제 국회의원으로 이제 변신을 하시게 됐습니다.
예. 예.
아, 이거 굉장히 여러 가지 그런 경험이나 자산이 많으실 것 같은데, 예, 시민운동가 출신의 이제 국회의원이다라고 하는 데 주목, 주목도 받을 것 같아요.
예.
의정활동을 주로 어떻게 주안점을 두고 하실 계획인가요?
그 아무래도 이제 지금으로 보면 우리가 야당이잖아요.
네.
그리고 윤석열 정부가 이제 보통 정부가 아니고 그 상당히 그 독선과 독주를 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시민운동의 경험을 살려서 음.
음, 음,
이 정권에 대해서 좀 잘못된 길로 가는 그 비민주적인 행태라든가 독선적인 행정이라든가 아, 또 민생에 반하는 음.
음, 음,
그런 어떤 여러 가지 정책에 대해서는 따끔하게 질책하고 견제하는 역할, 그거 좀 제대로 해야 되겠다.
음,
그게 아마 야당의 본질적인 역할이다 이렇게 우선 생각을 하고요. 또 가능하면 혁신적인 법안들을 좀 많이 만들고 싶다 이런 생각이 있습니다.
음. 네.
아, 그래서 제가 이번 그 선거 과정에서도 지역 공공은행 설립에 대한 법률이라든가 이런 건 좀 굉장히 혁신적이거든요.
그랬죠.
왜냐하면 기존의 금융하고는 좀 다른 시스템으로 어, 접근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라든가, 제가 청와대에 있을 때 그 추진하려고 했던 몇 가지 법 중에 하나가 그 청주시에서 제가 시민참여 기본조례를 만들었었잖아요.
네. 음, 음. 네. 네, 네, 네.
어, 국민참여기본법을 만들려고 행안부하고 그 당시에 좀 추진을 해서 법안까지는 다 성안이 됐었거든요.
음, 음. 아, 그렇습니까?
그게 좀 추진이 안 된 게 있어서 그 법을 좀 추진하고 싶다 이런 게 있고, 또 지역사회가 혁신이 돼야 되거든요.
네. 음, 음.
어, 중앙을 쳐다보고만 어, 있고 중앙에서의 여러 가지 그런 뭐 정책 사업을 받아만 가지고는 지역이 새로워지기 어렵기 때문에 지역에 살고 있는 주민들이 원하는 것을 정책화하고 사업을 만드는 음.
음.
그런 어떤 전략이 필요하고 그것이 중앙정부 정책으로 가야 된다.
음.
그래서 지역사회 혁신 어, 활성화 지원법이라고 해서 그러니까 주민 주도로 지역계획을 세우고 주민이 세운 계획을 중앙정부가 지원하는 그런 방식으로 어, 국가의 어떤 예산과 정책의 시스템이 좀 전환돼야 된다.
네. 음. 음.
이런 것들을 좀 추진을 했었는데 이와 관련된 좀 법도 좀 제정을 하고 싶고, 어, 그래서 다양한 그런 아래로부터 국민 참여에 기반해서 그러니까 공무원이라든가 중앙의 엘리트들의 생각이 아니라 국민들의 생각이 법이 되고 그것이 정책이 될 수 있는 뭔가 그런 방식의 예, 국정 운영 시스템 이런 걸 만드는 쪽에 좀 역할을 하고 싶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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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아, 네. 아니, 법안을 아주 자세히 구체적으로 준비하신 거 보니까 아, 다 주, 준비 계획이 돼 <laughs> 아, 있으셨군요.
예. <laughs> 예.
<laughs> 알겠습니다.
예.
그런데 이제 제가 이강희 그 당선인께도 여쭤봤어요.
예.
그 초선, 이게 충, 청주가 네 명이 다 이제 초선 의원이 되셨는데 세대 교체, 인물 교체는 성공했는데 이제 지역 사회에서 아, 이게 뭐 역량이라든가 이런 게 좀 부족해서 뭐 예산이라든가 이런 가지 있지 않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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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지역 현안에 조금 이제 걱정을 하는 이제 말씀도 있곤 해서 이런 이제 것들을 어떻게 보완할 수 있을까요?
음. 아무래도 뭐 부족할 거라고 보거든요. 초선이 이 갈 경우에 의욕은 넘치지만 또 그 요소 요소의 어떤 그 국가의 그 재정을 어떻게 좀 효과적으로 어, 지역으로 좀 가져올 수 있을지, 또 새로운 여러 가지 입법 정책이나 이런 것을 좀 제대로 반영할 수 있을지, 아마 초선의 한계는 분명히 있을 거다 이렇게 생각은 하는데, 그렇지만 저희는 또 역으로 의욕과 패기가 넘치잖아요.
음. 네. 음. 그렇죠.
예, 그래서 그 중진이 하지 못하는 어, 그런 좀 과감한 도전을 또 할 수도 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그래서 이것은 아마 그 각각의 개인 역량보다는 좀 팀플레이가 필요하겠다.
음. 음. 아하, 네.
아, 그래서 네 명 또 임호선 의원은 어째 재선 의원이니까 임호선 의원을 중심으로 해서 저는 팀플레이를 좀 잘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네. 음.
그래서 좀 전략적으로 어, 접근을 하는 것이 중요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을 하고, 또 각각의 개인 역량은 뭐 어느 정도 갖추고 있는 분들이기 때문에 또 그 초선의 한계를 뛰어넘는 재선 삼선 같은 역할을 하는 또 그런 모습을 좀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음. 네. 그 당선되기 전 후보자 신분이었고 지금 이제 당선인 신분인데 좀 뭔가 어깨에 무게감이 좀 옵니까?
예, 예.
사람들이 대하는 태도도 달라졌을 건데 그 축하 전화만 하진 않을 거고 부탁하는 것도 있고 할 겁니다.
아, <laughs> 맞습니다.
<laughs> 예.
뭐, 근데 아직은 이제 첫날이니까.
예, 예.
근데 그동안 선거 과정에서는 제가 허리를 더 깊이 숙였는데, 아, 오늘 인사를 하는데 상대가 자꾸 고개, 고개를 저보다 낮게 숙여서 제가 좀 민망하더라고요.
음. 음. 아,
그래서, 아, 이게 그 국회의원의 무게감인가? 뭐 그런 생각도 했고, 그 며칠 전부터, 어, 제가 이제 당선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음. 네.
그러면서 굉장히 좀 부담이 되더라고요.
음. 아.
아, 정말 그 유권자들이 기대는 높은데 음. 내가 그걸 잘 담아서 정말 제, 제대로 된 대변자로서 역할을 잘할 수 있을까 좀 걱정이 돼서 잠이 잘 안 오더라고요.
음.
어, 그런데 그래도 뭐 그동안 또 제가 그 없는 상황에서 뭘 도전을 해서 그래도 실패하진 않고 음.
네.
뭔가 좀 성과를 만들어 왔기 때문에 음. 그런 자신감을 가지고 정말 유권자들의, 특히 우리 청원에 계신 그 주민들의 요구 이런 걸 좀 잘 받아서 용기 있게 좀 잘 싸우겠다, 음. 이런 좀 각오로 임하려고 합니다. 예.
뭐 제가 이제 평소에 많이 뵀기 때문에 겸손하게 잘 하실 거라고 기대를 합니다. 아, 좀 이제 가족 얘기 좀 해볼까요? 그 배우자님 고생 많이 하셨고 엄청 사진 보니까 제일 기뻐하더라고요.
예.
이거 당선인들 사진이 이제 가족들하고 다 찍잖아요.
예. 예.
쭉 보니까 그 배우자님이 가장 표정이 확 폈어.
예. 예. 밝아요?
그 스트레스가 많았나 봐요.
<laughs>
뭐 이참에 저 배우자님하고 가족에게 고맙다는 말씀도 하고 에피소드도 좀 있으면 소개해 주시죠.
아, 예. 아, 뭐 주변 얘기를 들어보니까 우리 가족들이 제일 열심히 한다 이런 얘기 많이 하시더라고요. 특히 우리 그 배우자가, 우리 식구가 그 하루에 한 삼만 보씩 걷는 것 같더라고요.
음, 음, 네.
예.
오, 아, 이제 따로 막 활동하고 그래야 되니까.
그렇죠. 뭐 같이는 안 다니니까 저는 오히려 그렇게 못 걸었죠.
음,
저는 뭐 이렇게 왜 만나서 뭐 이렇게 간담회를 해야 될 일도 많고 또 뭐 방송에 나올 일도 많고 이러다 보니까 그만큼 못 다녔는데, 우리 식구는 그냥 오로지 유권자 한 분 한 분 만나러 다니면서 발품을 팔았고 손이 새카매졌더라고요.
음, 네. 음, 음, 아, 그렇군요. 아, 그 밖에 다니면서 타가지고, 음,
예. 예, 그래서 보면서 좀 안쓰럽기도 하고 미안하기도 했고, 또 지난 그 지방선거 때 떨어지고 나서 또 낙심했던 또 우리 아들, 딸들 막 그 눈물 흘리던 모습도 생각이 나서, 아, 정말 이 기-, 기를 쓰고 어떻게 해서라도 이번에는 꼭 좀 유권자의 선택을 받아야 되겠다 이런 좀 절실한 마음으로 좀 뛰었던 것 같고, 가족들도 그랬던 것 같아요.
음, 아, 음, 음,
그래서 일부에서는 우리 그 식구가 워낙에 좀 파워풀하고 또 목소리도 크고 자신감도 있어 보이니까 이게 좀 후보를 교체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음, 음, 네.
<laughs> 뭐 그런 농담을 어, 하시는 분들도 계시던데, 그만큼 정말 열정을 다해서 가족들이 뛰어줘서 제가 좀 큰 소리라도 하고 싶을 만큼 고마웠습니다.
아, 그러셨군요.
예.
아, 참 다행입니다. 참, 이번에 떨어졌으면 다 화병 걸렸을 건데.
예. 아, 글쎄 제가 이게 이제 강원도 화전 일구로 가셔야 <laughs>
아, 그리고 지금 또 생각나네요. 그 지방선거 때 낙선하시고, 그 다음날 아들이 군대를 갔잖아요.
예. 바로 갔죠. 일주일 만에.
일주일 만에 간 거죠. 그걸 이제 페이스북에 올리셨는데, 아, 이거 좀 굉장히 마음이 짠하던데.
예.
그럼 그 친구는 그 사이에 이제 제대를 했고,
아, 그때 저 제대를 했는데 그 공교롭게도 일주일 만에 예비후보 등록을 했어요.
예, 네. 제대하고, 어, 그래서 선거운동을 도와주게 됐어요.
제대하고. 예. 그래서 그렇죠. 그게 또, 그게 또 딱 방학 때라서, 아, 예.
오, 운이 또 잘 맞았네. 아, 아, 그렇죠. 어.
그래서 그 우리 아들이 나는 뭐냐 도대체. <laughs> 가기 전에도 여행 한번 못 가고, 갔다 와서도 여행 한번 못 가고, 그냥 뭐 이 선거에 내가 끌려다닌다고 엄청 좀 불만을 가지면서도 열심히 하더라고요.
<laughs> 아, 음, 음.
예.
아, 그래도 다행히 성공, 당- 당선돼서 아, 정말 다행입니다.
예. 네. 예.
그럼 지금 가족이 다 그 청원구 아파트 오창으로 이사 가신 거예요?
그렇죠. 예.
어, 분평동 아파트는 어떻게 전세 놓- 놓으신 건가요?
아, 거기는 현재는 이제, 아니, 팔아야죠, 이제.
팔았어요?
근데 그때는 워낙 뭐 갑작스러운 상태라 팔고 뭐 이게 정리하는 게 좀 어려워서, 예, 그렇게
어, 음, 그렇군요. 아, 요새 잘 팔리나 모르겠어요. 경기가 어떻게 될지.
뭐, 글쎄 말이에요. 그래도 이제, 이제는 빨리 정리를 이제 해야 될 시점이 온 거죠.
음, 아.
예.
그러면 이제 의원실도 지역구 사무실을 줘야 되잖아요.
예.
그러면 어디로 오창에 두실 생각이신가요?
그러니까 아직은 논의를 좀 못했고요.
음, 음,
어, 적절한 장소를 좀 물색을 해야 되는데, 아무래도 뭐 오창이 청원구 전체 유권자의 삼분의 일이 넘으니까, 예, 오창을 고려할 수밖에 없는 좀 그런 면은 있고요.
음, 아, 음, 음,
예, 그러나 아직 결정 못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또 그, 그 적합한 그 공간도 있어야 되고, 어, 여러 가지 접근성도 있어야 되고 하니까, 예.
음, 아,
지금 변재일 의원님이 쓰고 있는 그 건물이 사실 눈에도 잘 띄고 좋긴 한데, 뭐 아직은 좀 더 여러 가지 좀 조건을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예.
아니, 당선된 지 몇 시간 안 됐는데 자꾸 <laughs> 궁금한 게 많아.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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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이제 국회 가시면 상임위원회 가, 가야 되죠. 선택해야 되잖아요. 가시고 싶은 데는 어디 있습니까?
그 청원만 생각하면 그 국토교통위를 가야 될 것 같아요.
음,
어, 그 이유가 지금 그 청주공항, 예, 청주공항의 이제 핵심적 이슈가 활주로 연장 신설 뭐 등 그와 관련된 문제가 있고, 또 그와 연결된 철도교통망을 빠르게 이제 구축해야 되는 과제가 있기 때문에 사실 그 역할을 제대로 하려면 국토교통위가 제일 필요하고, 어, 근데 또 저의 이제 전공과 주요 관심사를 따지면 조금 전에 설명했던 여러 그 법안들이 다 행안위에 관련된 또 법안들이라서 행안위에 대한 고민도 좀 같이 하고 있는데, 문제는 이게 그 알아보니까 초선의 경우에 음.
네. 아, 음, 음, 그렇죠. 음, 음, 음. 아, 그렇군요. 음. 음.
내가 원하는 대로 가기가 참 쉽지는 않다고 하더라고요.
그렇죠, 이제.
어쨌든 다선 의원 중심의 상임위 배치가 관행으로 또 있다 보니까 그것을 이제 뚫고 원하는 걸 관철해야 되는 것이 지금으로는 저의 이제 숙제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음. 아. 네. 국토교통이나 행안이나, 아, 일, 이 순위 안에 들어가야 되는데 똥똥 안 들어가면 <laughs> 또 가서도 열심히 하시면 되죠, 뭐.
예. 그렇죠. 그러면, 아, 그러면 뭐 어딜 가든지 뭐 대한민국을 위한 일이기 때문에 또 열심히 해야 될 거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음. 네, 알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그 뽑아주신 청원구 유권자들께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정말 우리 청원구 유권자 여러분 고맙습니다. 아, 제, 제가 일할 기회를 꼭 얻고 싶었는데 그 기회를 주셨습니다. 어, 국회의원이라고 하는 권한은 명예를 위한 것도 권력을 누리기 위한 게 아니라 그 권한을 가지고 우리 지역에 필요한 일, 우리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서 꼭 필요한 일을 하는 자리다 늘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그 일을 위해서 바라보고 일만 생각하면서 정말 앞으로 사 년 동안 맡겨진 그 책임과 권한 제대로 행사하면서 열심히 뛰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아, 그동안 그 선거운동 하시느라고 애 많이 쓰셨고 또 앞으로도 좋은 의정활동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